오늘은 민수기 9장에서 10장 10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으셨습니다. 오늘 이제 읽은 본문에서 가장 우리에게 좀 많이 알려져 있고 다가오고 눈에 띄는 내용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인도하실 때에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인도하신다. 이미 출애굽기에 이제 한번 언급되었던 내용인데, 우리가 그 잘 아는 그 복음성가 찬양의 가사처럼 주님 말씀하시면 나아가고 주님의 뜻이 아니면 멈춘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지켜주시는 하나님께서 이 광야의 길, 또 우리 인생의 순례의 여정이라고 생각한다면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우리가 가야 할 이 길을 안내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깨닫는 것. 아, 하나님이 나의 길을 지도하시고 나와 함께 하시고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그것을 깨달을 때에 그것을 참 우리에게 큰 안심이 되고 때로는 그게 위로가 되고 또 때로는 격려가 아닐 수가 없는 것입니다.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은 오늘의 생활로 따진다면 성령께서 매 순간마다 인도하심을 생각나게 합니다. 16절과 22절의 말씀들을 이렇게 눈으로 한번 쭉 보시면 하나님께서 언제나 낮이나 밤이나 언제든지 인도하시는 것이죠. 그리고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때로는 빠를 때도 있고 느릴 때도 있고 어쩔 때는 뭐 하루 단위로, 어쩔 때는 한 달 단위로, 때로는 1년 이렇게 머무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때로는 너무 빠르고 급하게, 때로는 너무 느리고 멈춘 것 같고 또 나에게 아무 말씀 안 하시는 것 같고, 우리 기도의 응답도 그럴 때가 있는 것처럼 또 때로는 너무 뜨거운 한낮에 또는 어쩔 때는 너무나 깜깜한 깊은 밤에 하나님께서 인도하실 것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인도하신다 이 말의 전제를 놓고 생각하면 그게 때가 어느 때인가, 어떤 상황인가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죠, 사실은. 왜냐하면 우리가 어떤 일을 행할 때에 그날의 컨디션, 그날의 날씨 이런 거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지만 사실은 무엇이 더 중요하겠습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라는 조건이 우리에게 붙는다면 사실 다른 것은 큰 문제가 되지 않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한마디로 얘기하면 하나님께서 인도하신다고 하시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고 한다면 낮이나 밤이나 뭐가 문제가 되겠는가. 이제 그렇게 이 말씀을 들으면서 우리 그런 마음을 이제 갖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나팔을 붑니다. 나팔을 부는 것은 굉장히 이제 급한 경고, 또 이제 특별한 경고입니다. 그래서 위험이 있거나 주의할 것이 있거나 또는 준비할 것이 있거나 때가 되었을 때에 나팔로 신호하는 거예요. 경고하는 것이죠. 이 두 개의 나팔은 구속을 의미하는 금속이 바로 은은 구속이라는 의미가 있다. 이렇게 지금 이제 해석하는데, 그래서 이 두 개의 나팔은 그런 의미에서 은으로 만들고 또 이제 진을 이동시키기 위해서 또는 총회로 소집하기 위해서 주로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근데 이것을 누가 이제 나팔을 불고 또 그 진이 움직이고 모이고 하는 것을 누가 신호하냐면 레위인들이 하는 것인데, 이 사람들의 특징이 뭐예요? 성막에서 가장 가까운 곳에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임재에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성막에서 가까운 곳에서 머무르면서 구름이 움직이는 것을 보고 그것을 가장 먼저 보고 진을 깨우고 알리고 하는 거잖아요. 그들이 책임이었죠. 그리고 나팔 소리가 울린다라는 이 상징적 의미는 나중에 요한계시록이나 여러 성경의 여러 곳을 보시면 특히 이제 계시록 4장에 그 말씀이 나오는데, 이제 장차 성도들을 모으실 때에 그때 나팔이 울릴 것이다. 이 휴거에 대한 이야기할 때 이제 이 얘기가 또 한번 나옵니다. 자, 이제 오늘 우리가 이 본 말씀에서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여러분 어디에 머물러 있습니까? 성경을 잘 보시면 성막 위에 머무릅니다. 성막 위에. 그렇다면 사람들이 바라보아야 할 방향은 어디이겠습니까? 그렇죠? 동일하게 성막 쪽으로 봐야 되는 거예요. 성막 쪽을 바라볼 수밖에 없어요. 그래야만 구름 기둥, 불 기둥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어느 때 발하는지, 또 어디에 있는지 우리가 그쪽을 바라볼 수밖에 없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인도하심을 받기를 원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향해 바라보아야 한다는 교훈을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향하여 바라본다는 것은 우리가 마음을 다 열어야 된다. 마음을 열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구하는 것이죠. 나에게 이 영안, 영적인 눈을 열어주셔서 때로는 음성으로, 때로는 일상에 있는 일들을 통해서, 때로는 뭐 이웃과의 어떤 대화를 통해서 하나님이 어떠한 방법으로 역사하시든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하신다는 것을 깨닫고 알 수 있도록 영적인 생각들을 열어놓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제 제가 쓰는 표현으로는 마음을 열고 영적인 눈을 열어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바라볼 때 그 인도하심과 역사하심을 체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 하나님의 임재와 이 영광에 참여하는 삶, 하나님께서 인도하신다는 것을 체험하는 삶은 경건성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경건의 능력이 뒷받침되지 않고 기적적으로 임하는 경우는 많지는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얘기하듯이 경건생활, 곧 말씀과 기도가 중심이 된 경건생활에 대한 강조를 할 수밖에 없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예민하기 위해서는 말씀을 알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이 말씀을 깨달을 때에 우리가 계속 해왔던 얘기는 나의 가지고 있는 모든 지각을 동원해서 나의 능력을 다 동원해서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이해하기를 애써야 하는 것. 그러니까 하나님의 임재하시고 함께 하실 때는 강권적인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하나님의 능력으로 임하시지만 우리 편에서도 나의 최선과 나의 열심을 다 해야만 하나님의 은혜에 더 가까이 갈 수 있고 깨달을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가만히 있는데 항상 쓰는 표현이지 않습니까? 감나무 밑에서 감 떨어지게 기다리고 있는데 이 감이 딱 제 입으로만 떨어지겠어요? 다른 곳으로 떨어진단 말이에요. 그러면 제가 받으려고 애를 써야 하지 않겠습니까? 아니면 받기 위해서 뭔가를 좀 준비를 해놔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것처럼 어느 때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은혜가 올지는 모르지만 항상 준비하고 있는 것, 그것이 우리의 노력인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리고 이제 영광의 임재가 어디에서 일어납니까? 성막에서 일어나요. 성막. 왜냐하면 성막은 하나님께서 그 거할 처소라고 인정하셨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성막 자체는 아무 의미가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것을 성막을 처소 삼으셨기 때문에, 그곳에 내가 함께 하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에 성막이 소중해지고 의미가 있어지고 중요한 것이죠. 오늘날 하나님께서는 어느 곳에나 계신다고 말씀하시고 그 은혜의 편만함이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하나님의 임재는 어느 곳에서나 있는 거예요. 어느 곳에서든지 있고 하나님의 은혜도 누구나 받을 수 있어요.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곳이 있어요. 오늘날. 그게 바로 어디겠습니까? 바로 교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느 곳이나 계시고 임재하시지만 특별히 하나님의 뜻으로 세우신 교회에 하나님께서 임재하시고 또 그 교회를 통하여 영광을 보이시고 또 뜻을 이뤄 가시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날 성도들은 교회를 사랑해야 되는 것이죠. 교회가 모든 부분에서 잘하고 있기 때문에 사랑하라는 것이 아니에요. 교회는 완전하지 못한 사람들이 모여 있는 공동체이기 때문에 항상 문제가 있고 문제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지만 그곳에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모임 가운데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성도는 교회를 사랑하고 교회를 귀하게 여기고 또 교회를 중심으로 신앙생활 해 나가려고 애쓸 때에 건강하고 균형 있는 경건성과 신앙생활을 해 나갈 수 있다. 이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교회가 문제를 많이 드러냅니다. 계속 문제는 있습니다. 그러나 교회에 대한 그 열심과 열정이 식어버리고 나서 예배를 그것 때문에 소홀히 하게 될 때에 영적 침체를 겪는 것도 당연한 사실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 현실을 이겨내야 하는데 간혹 가다 보면 교회는 출석하지 않으면서 제 나름대로의 방식으로 신앙생활 잘하겠습니다 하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오늘날은 더 많아지고 있다는 그런 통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누가 이제 연구하셔서 책을 내셨더라고요. 저도 이제 그 책을 좀 읽어볼 건데, 근데 그것을 가리켜서 이제 저희들이 쓰는 표현 있지 않습니까? 영적인 독립군이라고, 영적인 독립군. 근데 영적 독립군은 절대 살아남을 수 없어요.
혼자 있으면 고립됩니다. 고립되면 소멸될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의 은혜는 계속 말씀드리지만 함께 나누고 전하고 흘려보낼 때 풍성해지는 거예요. 가지고 있으면 썩어지고 소멸되고 없어져요. 사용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을 통해서 영생을 소유하게 하신 구원받은 백성이 우리가 되었는데, 하나님께서는 오늘 그러한 사람들, 성도들을 모으셔서 교회와 교회되게 하시는 그 성도들을 향하여 성령께서 인도하신다는 것도 약속해 주셨고 그렇게 지금도 하고 계세요. 그러므로 오늘도 하나님을 향하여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그러므로 오늘도 하나님을 향하여 마음을 열고 이 새벽처럼 말씀과 기도로 우리의 경건을 세워가시는 한 사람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각 가정에 계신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무장하지 않고 교회를 중심으로 신앙생활하지 않으면 영적인 것이 다 소멸되어 버립니다. 영적인 것은 열려야 하는 것입니다. 열려야만 채워지고 열어야만 흘러갑니다. 그 은혜의 원리를 여러분 생각하시면서 꼭 신앙의 공동체로 나와서 우리의 이 소멸되지 않도록 영성이 회복될 수 있도록 애쓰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이 새벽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우리가 또 함께 기도하며 나아갈 텐데, 성막을 향하여 바라보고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것을 가장 예민하고 정확하고 가장 먼저 바라볼 수 있었습니다. 바로 레위인들이 그랬습니다. 그것처럼 하나님의 임재가 임하는 하나님의 교회에 여러분 가까이 하시고 가까이 하여서 그곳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이 시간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또한 부활을 살아가는 부활의 절기입니다. 하나님, 나에게 역사하여 주셔서 하나님과 주님 안에서 온전한 교제를 통해서 부활의 능력, 생명의 능력, 영생의 능력이 내 삶을 통해 풍성하게 되어지고 흘러감을 통하여 더욱 풍성하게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또 함께 우리 환우들, 우리 박예자 집사님, 장재호 집사님, 우리 박민지 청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연로하신 어르신들 위해서 함께 중보하시면서 이 시간 통성으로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기도하겠습니다.